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함께 승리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5장 1절부터 11절 말씀입니다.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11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야고보서 5장 1절에서 11절 말씀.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너희 재물은 썩었고 너희 옷은 좀먹었으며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하는 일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너희가 땅에서 사치하고 방종하여 살육의 날에 너희 마음을 살찌게 하였도다.
너희는 의인을 정죄하고 죽였으나 그는 너희에게 대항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너희도 길이 참고 마음을 굳건하게 하라. 주의 강림이 가까우니라.
형제들아, 서로 원망하지 말라. 그리하여야 심판을 면하리라. 보라, 심판주가 문 밖에 서 계시니라.
형제들아, 주의 이름으로 말한 선지자들을 고난과 오래 참음의 본으로 삼으라.
아멘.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오래 참고 기도하라라는 말씀입니다. 오래 참고 기도하라. 지난 시간의 말씀은 서로 비방하지 말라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눴는데요. 오늘은 오래 참고 기도하라. 오늘 5장의 말씀을 보니까 들으라 부한 자들아 하고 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도 전래 동요 같은 데 보면 부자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그 부자의 대표적인 사람들을 보면은 대부분 부자는 악합니다. 그렇죠? 흥부와 놀부에서도 부자는 악하게 표현되죠. 그리고 어떤 부자와 종 이야기에도 보면 부자는 악한 사람이고 성경에도 나오죠. 부자가, 그죠? 이제 그 사람의 품삯을 주지 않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왜 부자는 악한 모습으로 표현될까요? 왜 부자가 악한 모습으로 표현될까요? 사실 부자들이 다 나눠주고 하면 부자가 되기 어렵겠죠. 우리나라 말에 이런 이야기가 있잖아요. 99섬 가진 사람이 무엇을 탐낸다? 한 섬을 탐낸다고 하잖아요. 저 한 섬을 가져다가 내 거를 채우면 내게 100섬이 될 텐데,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그처럼 욕심이 있는 사람들이 어때요? 결국은 부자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주의 일에 욕심을 내면 괜찮은데 여기 나오는 경고를 보니까 주의 일이 아닌 무엇에? 재물에 욕심을 내는 자들에 대한 경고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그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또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삯이 소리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나니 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너희들이 욕심부리고 너희들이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사람한테 돌보지 않고 너희의 욕심을 따라 살기 때문에 너희들은 어떨 것이다? 어떨 것이다? 1절에 나와요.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리라. 그러니까 마지막 심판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때인데 그때는 너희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하리라? 울고 통곡하리라. 우리가 재물과 하나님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 말씀이 또 나옵니다. 마태복음과 누가복음 두 곳에 나오더라고요. 제가 말씀 준비하다 보니까 마태복음 6장 24절 말씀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마태복음 6장 24절.
같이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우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기는 정말로 어렵습니다. 우리가 재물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도 하나님께 재물을 주세요. 왜? 재물이 있어야만 우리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도 있고 또 선교를 할 수도 있고, 제가 먹어야 힘을 내서 이렇게 앞에 나와서 말씀을 전할 수도 있고 또 밖에 나가서 전도를 할 수도 있고 어떤 일을 할 수가 있죠. 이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물질이 필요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항상 딜레마에 빠지죠. 과연 이 재물을 쫓아갈 때 내가 하나님의 일을 온전하게 할 수 있는가? 스스로에게 물어볼 때가 많아요. 그렇다고 내가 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지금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재물 없이 살아갈 수는 없어요. 그렇죠? 당장 아이들 교육하는데도 뭐 하는데도 재물이 필요한데 그럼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산속에 들어가서 자연인으로 <laughs> 내가 아이를 가르치며 주님만 섬기리라. 그럴 수는 없어요. 그렇죠? 시대에 따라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다를 거예요. 그럼 이 달라진 시대 속에서 정말 우리의 마음이 중요하겠죠. 이 당시의 사람들은 어떤 크나큰 재물이 있는 자도 있었겠지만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해결하는 그 정도 수준의 물질을 가지고 살아갔을 거예요. 그런데도 그 수준의 물질마저도 없어서 아주 힘든 자들이 있었고, 반면에 아주 많은 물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자들을 돌보지 않는 자들이 있었고, 그거에 대한 경고였죠. 너희들이 이렇게 부하게 살면서 없는 자들을 돌보지 않느냐? 그럼 너희들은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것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물질을 모았을 때 주님을 위해서 이 물질을 사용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선교지로 물질을 흘려보내기도 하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우리의 가진 것을 정말 아낌없이 내놓고 헌신을 하죠. 그런데 이 헌신한 가운데서도 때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있어요. 하나님, 제가 가진 게 요거밖에 없는데 요것 중에 얼마를 주님 앞에 드려야 할까요? 하나님, 제가 조금 더 편안하게 먹고 싶고 조금 더 잘 살고 싶은데 주님 앞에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이런 갈등 속에 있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이 6장 24절의 말씀이에요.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는 없다.
무엇이 필요하다? 결단이 필요하다. 우리 가운데 결단이 필요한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인가? 우리 마음 가운데 결단하고 하나님을 우선순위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시며 우리에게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겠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무엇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두 번째는 후반절에 보면 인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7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아멘. 아멘. 오래 참으래요. 길이 참으래요. 자, 길이 참는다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장 참기 힘든 순간이 언제인가 제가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기다리는데 왜 이렇게 시간이 안 가? 이럴 때가 언제냐면 라면을 끓일 때더라고요. 라면을 끓일 때 그 불 앞에 서서 4분 정도를 기다릴 때 어찌나 시간이 더디 가는지 힘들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아이들 간식을 주면서 그 핫도그를 전자레인지에 데우는데 개당 1분 몇 초라 그래요. 근데 이제 한 4개, 5개를 데우다 보니까 그 또한 그 앞에 가만히 서서 그 1분 몇 초가 하나씩 지나갈 때마다 기다리는 게 그렇게 힘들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 짧은 시간도 아, 내가 기다려야 되겠다 생각하면 힘들어요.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숨 쉬다가 때로는 그냥 숨을 조금 오랫동안 안 쉴 때도 있지만 내가 마음 먹고 숨을 쉬지 않으리라 생각해 보세요. 30초도 정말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우리가 무언가를 참고 견딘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하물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시간이 이제는 평균 연령이 100세는 정말 좋게 된 것 같아요. 우리 반 친구가 증조 할머니께서 돌아가셨다고 출석 인정 결석을 내면서 증빙 서류를 가져왔는데 제가 그 서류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잘못 봤나? 1924년생. 1924년생이었습니다. 정확하게 만 100세를 넘기신 어르신이었어요. 그렇다면 주변에서 100세, 100세 듣는 게 흔한 일이기는 했지만 아, 정말 이제는 많은 어르신들이 100세 이상을 사시는구나. 그러면 우리도 100세 이상을 살게 될 텐데 그 시간 동안 정말 우리의 믿음이 온전하게 하나님 안에서 변함없이 끝까지 갈 수 있는가?
이 가는 것조차가 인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할 때 때로는 주님 우리 빨리 가고 싶어요, 이런 마음 들 때 있잖아요. 하루하루가 너무나 지겹고 힘들 때 하나님 저 주님 품에 빨리 안기고 싶어요, 이렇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은 대부분이 지금 보니까 지금 걸어온 길보다 훨씬 더 많은 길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우리가 긴 길을 가야 할 때 어떻게 인내하며 가야 할까요? 내 힘으로는 절대 인내하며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인내에 따르는 것이 기도입니다. 또한 말씀입니다. 이 기도와 말씀이 반드시 따라야 할 텐데, 기도도 우리가 많이 기도를 해보진 않았지만 그래도 꾸준한 기도 생활을 해봤는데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 혼자서 기도하는 것보다는 함께 기도하는 것이 훨씬 더 힘이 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하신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혼자는 실족하기가 쉬워요. 하지만 내가 실족했을 때, 내가 힘이 없어서 넘어졌을 때 옆 사람이 나를 일으켜 세워주면 그래도 그 힘으로 함께 갈 수 있는 힘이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를 붙잡고 갈 때에 내가 다시 힘을 내서 또 온전해지고, 내가 온전해졌을 때 옆 사람이 쓰러지면 다시 그 옆 사람을 일으켜 세워주고, 그렇게 함께 기도로 우리의 길을 걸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정해진 시간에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금요일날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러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각자 각자의 기도하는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를 하실 거예요. 묵상 시간도 있으실 테고 각자의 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해진 시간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까요? 정해진 시간에 또 묵상 기도에 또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드리는 기도일까요? 저도 예전에는 이제 기도 노트에 정확하게 하나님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이걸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적어놓고 기도한 적이 있어요. 근데 요즘에는 또 한동안 적어놓고 기도를 못했어요. 근데 구체적으로 적어놓고 하는 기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 가정에 필요한 요소들을 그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적어놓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또 내가 기도해 주어야 할 대상자가, 중보 대상자가 있다면 그 사람의 필요가 무엇인지 내가 그 사람을 살펴보고, 아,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그럼 그 자녀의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해줘야 될까? 또 그 가정의 물질을 위해서 기도해 줘야 되겠다. 그럼 그 가정의 물질이 어떻게 회복되었으면 좋겠다는 걸 구체적으로, 그냥 막연히 어떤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한다면 하나님 이제 두 달여 조금 더 남았죠, 올해가. 그렇지만 이 두 달여 조금 더 남은 이 기간에도 하나님 배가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이렇게. 그리고 또 예배 가운데 금요 기도에 나오는 우리 성도님 수가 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가 이렇게 구체적으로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또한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도 두 배로 부흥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일학교 어린이도 오늘 예배 가운데 나왔는데 주일학생들은 주일학교를 위해서 구체적으로 기도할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우리 청년부는 청년부를 위하여 청년부도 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렇게 각자 내가 속한 그룹을 위해, 공동체를 위해 구체적인 목표를 정해놓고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24년 시간은 너무나 빠르죠. 우리가 1년 1년 지나는 거는 아주 빠르다고 느껴져요. 그런데 저도 제 나이를 돌아보면 아, 언제 이렇게 내 나이가 되었지? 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또 한편을 생각하면 아, 내가 까마득하게 그래도 긴 삶을 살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럼 이 긴 삶을 살았는데 앞으로의 여정도 만만치 않은 긴 삶이 될 텐데 이 삶 가운데서 내가 쓰러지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주님의 길을 끝까지 길이 참으며 달려가기 위해서 어떤 말씀을 붙잡아야 될까? 물론 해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붙잡지만 내가 내 평생에 붙잡고 가야 하는 말씀을 한 구절씩 찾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댁에 돌아가셔서 하나님, 제가 제 평생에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이 말씀을 붙잡고 달려가겠습니다. 라는 한 구절을 찾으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찾아봤어요. 제가 알고 있는 말씀 중에서 어떤 말씀을 붙잡으면 좋을까 하면서 말씀을 찾아봤는데 디모데후서 4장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디모데후서 4장 7절에서 8절 말씀.
디모데후서 4장 7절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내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아멘. 아멘. 우리가 정말 선한 싸움을 마치고 내 달려갈 길을 다 달려가고 믿음을 지켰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우리에게 면류관을 주신대요. 의의 면류관을 주신대요. 근데 이 의의 면류관을 나만 받는 거면 안 되겠죠? 나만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합력하여 선한 싸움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함께 주님 앞에 가서 그 의의 면류관을 받을 날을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렇죠? 지금 여기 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기쁜데 그곳은 일부러 예배 드리러 갈 시간이 따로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날마다가 예배의 자리고 날마다가 기쁨의 천국잔치일 텐데 그곳에서 우리가 얼굴을 맞대고 기쁨으로 주님 앞에 웃을 수 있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힘들 때나 정말 어떤 고난과 역경이 온다 하더라도 주님, 내가 이 달려갈 길을 기쁨으로 바칠 수 있도록 힘을 더하여 주십시오 하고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평생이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만 있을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눈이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만 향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세상의 졸음 가운데 있을 때도 있지만 세상의 말에, 세상의 권세에, 세상의 그 어떤 것에 흔들리지 않고 우리의 자녀를 위해서 더욱더 기도하며 교회를 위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서 날마다 주님 앞에 기도로 단을 쌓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물질을 사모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을 사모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온전히 하나님 한 분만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각 가정에 찾아와 주시옵소서. 각 가정 가운데 자녀들에게 복의 복을 더해 주시고 그들의 지경을 넓혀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먼저 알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